양도소득세, 토지거래허가제 해제, 그리고 금리 인하, 용적 이양제까지 이 네 가지가 이렇게 빨리 나온 의미가 뭘까요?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월간쏘영의 안소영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정부가 지금 부동산 정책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는데, 양도세, 금리 인하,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제를 또 해제를 하기도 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용적 이양제라는 제도까지 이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정부가 정책을 변경을 하는 거는 부동산 부양을 하겠다는 의지가 확실히 보이는 정책이 보이는 거죠. 아, 이제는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는 이미 불장이고 건물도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 세세한 내용을 오늘 좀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양도소득세의 그 세제 혜택이 바뀐 거는 이전 영상에 저희가 이미 다뤘던 적이 있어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나왔던 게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죠. 토지거래 허가제가 해제가 되고 바로 부동산의 집값 상승폭이 3배가 됐습니다. 잠실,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 그러니까 아파트 305곳 중에 291곳이 해제가 됐어요. 근데 그 나머지 해제가 안 된 지역은 뭐냐? 재건축 추진 중인 14개 아파트는 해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보도 자료가 있는데 그 보도 자료를 참고하게 되면 지금 저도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조금 거슬리는 <laughs> 부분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그걸 체크해 뒀는데 그게 뭐냐면 규제 완화로 시민 재산권을 보호한다. 이거는 근데 제 그냥 정치적 성향이 아닙니다. 의견을 얘기를 하자면 거꾸로 얘기하면 시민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규제를 하면 안 됐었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효과가 감소한다. 그쵸. 초반에는 바짝 효과가 있겠죠. 겁먹잖아요, 사람들이. 이게 무섭다. 실거주 해야 된대. 어디 못 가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급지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1주택자를 다들 원하게끔 정책을 마련을 해놨는데 그럼 다들 상급지로 가길 원하지 지방의 땅을 사길 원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아파트고 건물이고 똑같습니다. 정부에서 시간이 흐르면 효과가 감소한다는 걸 이 정책을 인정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만들어진 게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졌거든요. 맨 처음 나왔던 게 원래는 주택거래 허가제라는 이름으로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주택거래 허가제라는 게 너무 주택을 포인트 포커스로 해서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반대가 좀 심했죠. 그래서 이름을 바꾼 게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문정부에서는 강남 집값, 그러니까 전체적인 집값을 잡겠다고 하면서 강남 집값이 월등히 자꾸 오르려고 하니까 그걸 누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재초환이라고 그러죠. 요거를 부활을 시켰죠. 근데 그렇게 하면서 그때가 2017년도였는데 2017년도 12월 31일까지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못 받은 강남의 수만 가구의 재건축들이 중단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공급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공급이 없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강남 집값이 폭등이 됐죠. 이때부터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가 나오게 됐고, 그런 다음에 집값을 잡기 위해서 이런 거를 활용을 하긴 했는데, 이 토지 허가제를 해제를 하는 이유는 지금 정부에는 부동산 정책을 이제 풀어준다, 좀 집값을 올려보고 거래를 활성화하고 그다음 건축 경기도 살려보자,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한 듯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서울시 집값을 전체적으로 올리려는 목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렇게 집값이 상승을 해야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해지기 때문이거든요. 맞나요, 서울시? <laughs> 토지 허가제를 해제해줌으로써 갭 투자를 할 수 있고, 갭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투자 수요가 몰리고 집값이 오르겠다. 근데 또 이런 생각도 있어요. 갭 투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옛날 부동산 투자 많이 했을 때 어땠어요? 뭐 3억, 많으면 5억 이런 식으로 해서 갭 투자를 했지 10억 이상으로 갭 투자를 하는 거는 사실 잘 없었어요. 근데 지금 최근에 오른 게 대치동에 있는 래미안 대치 팰리스, 예, 지금 굉장히 가격이 급등했거든요. 호가로 지금 올라온 게 43억이에요. 전체적으로 똑같이 43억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레드펠의 전세가가 20억이에요. 그럼 갭이 얼마예요? 23억이죠. 그러니까 20억이 넘었어요. 근데 갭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부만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지, 이 토지 허가제를 풀어줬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장은 또 아니란 거죠. 그래서 부양책이라기보다 일시적으로 반등은 할 수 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몇 년간 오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가격이 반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DSR 3단계가 우리한테는 아직 남아있죠. 하반기에 그게 이제 실행이 될 텐데 아마 저는 그것도 조금 법이 완화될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또 이슈가 있었던 게 이제는 금리 인하죠. 기준금리가 3%에서 2.75%로 내려갔습니다. 시장금리 아니고 기준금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영향은 발휘를 하진 못합니다. 근데 미국보다 먼저 우리나라가 이 금리 인하를 했다는 거는 굉장히 저는 충격적이었기도 했고요. 미국 눈치를 안 본다고? <laughs> 약간 이런 거. 보면 물가 상승률이 경제 성장률보다 너무 높아요. 저희는 서민이잖아요. 예, 이런 서민들은 생활상에서 미리 와닿습니다. 숨이 턱 막혀온 느낌이 이미 있거든요. 그리고 세수가 부족합니다. 정부도 어렵다는 거죠. 이 세수를 채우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서 소비를 좀 활성화를 해보겠다. 투자를 좀 원활하게 해서 이런 세수를 거두겠다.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무정부 상태예요.
무정부 상태여서 불안하기 때문에 빨리 뭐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앞지른 것 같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건 내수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돈을 써서 빨리 시장을 활성화하려고 하는 목적이 가장 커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금리 인하로 인한 부동산 시장은 어떠냐를 이제 살펴보면요. 예전에 건축 경기를 살려서 우리나라 전체 경기를 살렸단 말이죠. 큰 금액이 빨리 돌기 때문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전문가들 아파트, 뭐 빌딩, 토지 다 예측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근데 지금 아파트는 확실해 보여요. 상급지는 이미 강남 대치 말씀드렸죠. 그거는 이미 반영이 됐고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 전과 지금의 차이를 보면 하급지의 저가 거래 60% 이상이 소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시장에 남아있는 매물은 지금 어떻다? 못난이 금매밖에 없다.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빌딩 전문가이지만 지금 너무 아파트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반포에 있는 아크로리버파크, 원베일리 이미 평당 2억을 찍었죠. 그런데 이거 사고도 또 다른 거 살 수 있어. 그럼 괜찮은데 하나를 사야 된다고 하면 굳이 그 지역을 거기를 들어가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를 어디에 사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저는 반포에 있는 재건축, 뉴타운 이런 지역에 묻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더 반등할 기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반포에 있는 뭐 미도 아파트, 삼풍, 잠원, 한신 뭐 이런 지역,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지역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전 뉴타운, 한남 뉴타운, 또 성수 이런 지역을 사셔서 한번 반등할 때 그 이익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뭐 성향 차이예요. 그 돈을 묻어도 내 몸이 편한 게 중요해 하시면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 내가 재건축에 들어가서 몸 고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토지거래 허가제 풀린 지역이 있으니까 하시고 차라리 월세를 사세요. 네, 그게 낫습니다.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게 건물 맨 처음에 투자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다룰 주제는 이제 용적 이양제인데요. 단어가 되게 생소하죠. 원래 예전에도 요게 나온 적이 있었는데 다들 반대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거든요. 이 용적 이양제를 위해서 고용되는 브로커가 있을 정도로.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도입이 안 됐었는데 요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수용을 한다고 하네요. 예, 그러는 이유는 부동산 부양을 위한 해결책으로 하나 내놓은 방법이긴 한데요. 특히 이거는 아무 지역이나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너무 우후죽순 다들 사가지고 위로 지으니까. 이 정책을 실행할 곳은 강동구의 구분다리 활성화 사업을 토대로 테스트 베드를 삼고 이제 시작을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용적률이 800%까지 나와야 되는 상업지인데 문화유산이 밑에 깔려 있어서 뭐 250% 또는 300%까지 못 졌다. 그럼 나머지 남은 용적률을 다른 지역에 들고 가서 짓는다는 거예요. 다른 건물 위로. 복잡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거래하는 방법 자체가 감정가를 내서 주고받아야 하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그 방법부터 조금 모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다고 하면 지역을 어느 지역과 어느 지역을 주고받게 할 것인지 이것도 굉장히 모호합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가 만약에 계약이 됐어요. 이렇게 용적률을 서로 주고받기로. 그럼 이거를 등기에 올릴 것인지, 아니면 건축물 대장에 올려야 되나? 아니면 그러니까 되게 저도 이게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 요거는 빠르게 조금 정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좀 복잡해요. 어쨌든 간에 개발할 수 없는 지역을 개발할 수 있는 지역에 줘서 부양을 하겠다. 전체적으로 보면 부동산 경기가 좀 활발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확 트인 건 아니지만 아파트는 확 트였죠. 빌딩 시장은 아직 그렇지는 않지만 영향력이 분명히 지금 있습니다. 이 물꼬를 좀 틔워준 것 같아서 좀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고, 빌딩 거래량이 작년 11월, 12월 대비 25년 지금 1월, 2월이 조금 유해지긴 했습니다. 전화 오는 횟수나 이런 것도 달라요. 네, 확실히. 그래서 아, 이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시기 시작했구나. 예, 이게 방금 우리가 말씀드렸던 경기 부양책, 예, 부동산 부양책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눈치 보면서 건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근데 막 활발히 사세요, 이런 물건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되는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이 나오면 또 이렇게 정책을 풀어줬을 때 나한테 맞는 매물을 매입하시는 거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다른 채널에서는 빌딩이 나왔을 때 급매 나왔습니다 하면서 사세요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laughs>
근데 저희는 그걸 안 한 이유가 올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 채가기 때문에 좋은 매물들을 보여줄 수가 없었던 거잖아요.
그런 것도 있죠.
그럼 이번에도 똑같이 좋은 매물들이 나왔을 때 전화로만 알 수 있겠네요.
네. 전화로는 알진 못하고요. <laughs> 물건을 좋아서 보여드린들 그 물건이 좋은지 못 알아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공부가 덜 됐거나 교육이 덜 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희와 상담을 진행을 하신 이후에 제가 많이 매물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그 매물을 사라는 의미가 아니고 공부를 시켜드린다는 거죠. 건물을 사실 때는 이런 건물을 사야 이 정도 이득이 남고 이때 대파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 그래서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건물을 보신 눈이 생겼을 때 그때 이제 제가 건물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이 진행되셔야 해요. 제가 여러 가지 정책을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일단 우리 정부에서는 부동산을 부양하겠다는 의지는 확실히 보여준 건 맞습니다.
전체적 시장금리가 4%대이기 때문에 3%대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이제 불장이 오는 거거든요. 예, 그 전에 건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공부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 저희 영상 댓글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